자, 루트 4분의 7 더하기 루트 2분의 3. 이중근을 풀으라는 거예요. 루트 A와 루트 B로 된대. 자, 이거 어떻게 하노? 얘를 이중으로 푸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루트 속을 어떻게 돼요? 2가 반드시 나오게 만들어야 되잖아. 근데 요거를 이중으로를 분수로 풀지 마시고 얘를 유리하면은 2분의 루트 6이고요. 얘는 4로 통분하면 7 플러스 2 루트 6이잖아. 그럼 얘는 루트 4분의 해놓고 곱해서 6 되고 더해서 7 되는 거 찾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돼? 1, 6이니까 큰 거부터 먼저 적고 작은 거 적고요. 그럼 얘는 2분의 루트 6 더하기 루트 1이야. 아, 1 하자 그냥 1. 요렇게 되니까 얘를 루트 A로 못 묶어야 되니까 4분의 6 루트 4분의 1. 그래서 여기에 루트 통분하면 2분의 3, 얘가 루트 2분의 1. 아, 이건 4분의 1이지 그냥. 이렇게 되니 이제 A는 얼마? 어차피 양의 유리수니까 얘는 2분의 3으로 잡고 B는 4분의 1을 잡거나 뒤집어도 관계없어요. 자, 이럴 때 뭘 구하래? A분의 B 더하기 B분의 A는 얘들 둘이 바꾸거나 어차피 역수치에서 합하는 거니까 똑같아. 그러면 2분의 3분의 4분의 1 더하기 얘 계산하면 12분의 1, 12분의 2잖아요. 더하기 얘는 역수니까 이게 6분의 1이니까 2분의 12 하고, 그래서 얘는 6분의 1 더하기 6이 되네. 자, 그럼 통분하면 6분의 37이 됩니다. 이렇게. 따라서 얘를 합한 거를 PQ는 서로소인 자연수기 때문에 6하고 요거 더하면 6하고 37 더하면 43이에요. 그래서 답은 43이 답이 됩니다. 오케이. 여기서 그냥 얘를 통분해서 4를 밖으로 끄집어내고 곱해서 6 더해서 2 되게 하자. 자꾸 이거를 2를 앞에 쓰고 얘를 분수로 해서 곱해서 분수되고 더해서 분수되는 걸 찾는 건 힘드니까 그냥 통분해서 계산하는 게 제일 수월할 거야.